동물이 길을 건너다 차에 치여 죽는 사고, 이른바 로드킬이 지난해 전국에서 15,000건 넘게 신고됐는데요. 야생 동식물을 특별히 관리하는 국립공원도 안전하지 않아서 한 해 250건이 넘는 로드킬이 국립공원 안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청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거진 산림을 따라 난 굽잇길, 국립공원공단 직원들이 분주히 움직입니다. 길을 건너다 차에 치여 죽은 뱀을 치우고 있는 겁니다. 유혈목이라는 이름의 뱀이 찻길 사고를 당한 장소입니다. 지금 도로 위에도 그 사고 흔적이 여전히 보이는데요. 이 공원에서도 매년 로드킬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로드킬을 당하는 동물도 다양합니다. 고라니와 너구리, 다람쥐 같은 포유류부터 두꺼비와 뱀 등 양서, 파충류까지 있습니다. 멸종위기 야생동물인 살기나 천연기념물 황조롱이도 예외는 아닙니다.
국립공원 내에 있는 도로들은 보통 산 내에 뚫린 도로이기 때문에 다 산림 안에 있거든요. 그중에서 이제 계곡부라던가 물을 좀 끼고 있으면 양서파충류에 대한 로드킬이 많이 발생하거나.
최근 5년 동안 국립공원 안에서 일어난 로드킬은 1,280여 건, 한 해 평균 250건이 넘습니다. 지리산이 350여 건으로 가장 많았고 소백산과 오대산, 내장산도 100건을 넘었습니다. 로드킬을 막기 위해선 동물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생태 통로 확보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전국 국립공원 21곳 가운데 생태 통로가 설치된 곳은 8곳에 불과합니다.
생태 통로가 설치되지 않은 국립공원이 절반 이상에 달합니다. 동물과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 생태 통로 설치를 확대해야 합니다.
국립공원공단은 로드킬 다발 구간과 생태축 단절 구간을 전반적으로 조사해 생태 통로 설치 방안을 자치단체 등과 긴밀히 협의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